안녕하세요. 주식회사 클레빌의 최상천 대표입니다. 저희 주식회사 클레빌은 자율주행 모빌리티와 통합관제 서비스를 개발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드라이빙 플랫폼 위에 자율주행 기술을 올려서 자율주행 배송 로봇으로 사용할 수 있는 로봇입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자율주행 이제 이동형 소매 서비스와 물류 서비스에 모두 복합적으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번 전시회에서 신규 출시를 해서 이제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클레빌 로버인데요. 이건 자동차 조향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는 이제 에커만 스티어링 시스템과 결합된 이제 다양한 조향 모드가 가능한 시스템입니다. 그 가장 큰 장점은 자동차 기술을 사용했기 때문에 안정성이 매우 높고요. 거기다 다양한 조향 모드가 가능해서 실내외에서 모두 사용 가능한 것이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이제 실내나 실내에서 물류 배송에서 많이 사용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